오늘은 토트넘과 맨시티의 경기 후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맨시티 원정에서 많은 이들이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토트넘은 매디슨, 로메로, 반더벤, 파페사르 등 주전급 선수들이 부상으로 결장했음에도 불구하고 후반 막판 브레넌 존슨의 크로스를 클루셉스키가 헤더로 연결해 맨시티와 3-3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 경기로 토트넘의 기세가 다시 오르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토트넘의 동점골에 대해 맨시티 선수들에게 큰 불만을 갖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특히 브레넌 존슨의 크로스를 막는 것이 어려웠다고 언급했는데요. 이는 맨시티가 토트넘의 공격력을 완벽히 제어하지 못했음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토트넘은 과르디올라 감독이 맨시티에 합류한 이후 맨시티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2019년 챔피언스리그 8강에서 맨시티를 꺾고 4강에 진출했으며 약 2년 전 콘테 감독 시절 맨시티 원정에서의 승리를 포함해 여러 번 맨시티 팬들에게 아픔을 안겨줬죠. 이번 경기에서도 토트넘은 패배를 거부하며 후반전에 로셀소의 골과 클루셉스키의 골로 강력한 반격을 가했습니다. 이로써 일요일 역사는 반복되었고 토트넘은 맨시티를 상대로 또 한 번의 인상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번 무승부는 토트넘에게 팀 정신과 끈기를 보여주는 중요한 경기였으며 앞으로의 리그 경기들에서도 이러한 정신력을 발휘해야 할 것입니다. 경기 막판에 일어난 드라마 같은 순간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후반 막바지에 클루셉스키가 골을 넣으면서 토트넘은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극적인 3-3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브레넌 존슨의 왼쪽에서 날아온 위험한 크로스를 클루셉스키가 아케를 제치고 골대 상단 코너로 보내 에데르송도 막지 못했습니다. 이 장면은 맨시티의 감독 펩 과르디올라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맨시티 공식 채널을 통해 브레넌 존슨의 플레이는 정말 좋았다. 그의 크로스는 수비하기 어려웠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볼 때 클루셉스키의 골이 무엇보다 중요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퍼스 웹에 따르면 토트넘은 이브 비수마의 실수로 인해 그릴리쉬에게 골을 허용하며 또 한 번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선수들은 끝까지 밀어붙이며 경기를 뒤집는 용기와 인내를 보여주었습니다. 트랜스퍼마켓에 따르면 브레넌 존슨은 약 5,500만 유로, 한화 약 780억 원을 들여 영입한 토트넘의 거액 투자 선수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택으로 토트넘에 합류한 브레넌 존슨은 과르디올라 감독이 언급한 바와 같이 카일 워커를 상대로 뛰어난 스피드와 크로스 능력을 보여주며 경기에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브레넌 존슨의 어시스트 장면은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는 카일 워커를 상대로 순간적인 스피드를 높여 정확한 크로스를 올렸고 이로 인해 클루셉스키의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의 칭찬처럼 브레넌 존슨의 플레이는 맨시티를 상대로 토트넘이 얻은 무승부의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경기를 통해 브레넌 존슨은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 먼저 토트넘의 최근 경기를 살펴보면 브레넌 존슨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후반전 막판에 그의 어시스트로 클루셉스키가 골을 성공시키며 팀을 구했죠. 이로써 존슨은 팀에서 중요한 선수로 자리매김하게 되었고 토트넘 레전드 그레이엄 로버츠 역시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의 활약을 칭찬했습니다. 스퍼스 웹에 따르면 로버츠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주전 선수들이 빠진 상황에서도 자신의 공격적인 전략을 고수했고 이는 결국 성공으로 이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토트넘이 더 실용적인 축구를 해야 한다고 조언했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자신의 방식을 고수했고 이는 후반전에 효과를 보았습니다. 경기 후반에 토트넘은 공격적인 자세로 나서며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로버츠는 토트넘 선수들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방식을 완전히 받아들였다고 언급하며 특히 에메르송 로얄과 벤 데이비스의 활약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로버츠는 에메르송 로얄은 전반전에는 약간 고전하는 모습이었지만 후반전에는 아주 잘했고 벤 데이비스는 환상적이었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리더십과 토트넘 선수들의 집중력 그리고 팀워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주요 선수들의 부재 속에서도 맨시티와 같은 강팀을 상대로 좋은 결과를 얻어낸 것은 팀의 멘탈 강도와 가능성을 증명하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선수들은 앞으로도 이러한 정신력을 발휘하여 리그에서 더 좋은 성과를 거두기를 기대합니다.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토트넘이 보여준 공격적인 전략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스퍼스 웹에 따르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략이 이번 경기에서 적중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감독의 공격적 접근 방식이 맨시티를 압박했고 이로 인해 토트넘은 값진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브레넌 존슨의 활약입니다. 그는 펩 과르디올라 맨시티 감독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어요. 과르디올라 감독은 존슨의 크로스가 수비하기 어려웠다고 언급하며 그의 기량을 인정했습니다. 이에 대한 소식도 스퍼스 웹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더불어 토트넘 레전드 그레이엄 로버츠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팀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로버츠는 감독의 공격적인 축구 스타일과 선수들의 헌신이 팀을 성장시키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 후 매디슨의 손흥민에 대한 인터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매디슨은 손흥민이 팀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과 리더십을 칭찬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손흥민은 어린 선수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중요한 순간에 클럽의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어요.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을 리빙 레전드라고 부르며 그의 겸손함과 뛰어난 플레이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매디슨은 손흥민과의 파트너십에 대해 말하면서 소니는 위대한 선수이며 괴짜라고 말했다. 그러자 진행자인 벤 포스터도 동의하며 그는 매 순간 웃고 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그래라고 답했다. 매디슨은 이어 우리는 토트넘과 레스터의 맞대결 때 서로 상대해봤고 서로 존중했다.
경기 전에 악수를 하고 대화를 나누면 성격을 알 수 있다라고 말한 뒤 이적하고 본 그는 최고의 선수다. 프리미어리그 100골을 넣었다. 내가 본 최고의 피니셔 중 하나라고 극찬했다. 매디슨은 프리시즌에는 해리 케인이 아직 있었고 손흥민은 왼쪽 윙, 나는 왼쪽 8번 역할을 맡았다. 서로 가까운 위치였기 때문에 훈련 때 자주 어울리고 다녔다라며 시즌 들어서고 손흥민이 스트라이커로 역할을 바꿨다. 이후 우리는 좋은 케미스트리를 보이고 있다라고 밝혔다. 손흥민 선수는 최근 경기에서 또 한 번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공식 통계에 따르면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에서 홈 경기와 원정 경기에서 각각 50골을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어시스트도 50개를 넘겼습니다. 이는 토트넘 역사상 최초의 기록으로 손흥민 선수가 어떤 경기장에서든 일관되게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는 선수임을 보여줍니다. 특히 토트넘 커뮤니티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이번 대기록에 대해 열렬히 반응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손흥민 선수가 팀을 우승으로 이끌 것이라며 높은 기대를 표현하고 있어요. FA컵에서도 소니가 우승컵을 들 것 같아. 맨시티를 상대로 멋진 골 세레모니를 한 소니가 웨스트햄과 뉴캐슬에서도 좋은 성적을 낼 것이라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단순히 골과 어시스트를 넘어 팀의 정신력과 리더십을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팀원들에게 격려와 지지를 보내며 경기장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토트넘뿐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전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